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토칠성 김하인쌤입니다. 자, 화현이네 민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현이네 민박은 기출문제를 박스형 문제로 변형해서 영업합니다. 민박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중기사 민법 김하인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닌 분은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면 보다 더 좋은 서비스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민박 이십구 일째입니다. 오늘은 지역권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지역권에 관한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역, 토지 불법 점유자 보호할 필요 없죠. 이 사람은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할 수 없습니다. 니은, 승역지 점유가 침탈된 때 지역권자는 승역지에 반환 청구 행사할 수 없다죠. 그러니까 지역권은 목적물을 배타적 점유하지 않기 때문에 물권적 청구권 중에 여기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디귿은 앞뒤 말이 바뀌었죠. 앞부분이 요역지죠. 요역지는 일필토지해야 되지만 승역지는 일필토지 일부라도 무방하죠. 즉 편익을 얻는 요역지는 일필 전부해야 되는데 편의를 제공하는 승역지는 일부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리을, 요역지 전세권자도 지역권 행사할 수 있죠. 그래서 특별한 사정없으면 지역 행사할 수 없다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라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잠시 지역권의 부종성을 공부하겠습니다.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아래 법조문 있나요? 법조문에 세, 세 가지 색깔 보여요? 초록색 글씨하고 파란색 글씨, 다음 이 항에서 빨강색 글씨 보이죠? 그럼 상단에 있는 그림과 이제 색깔이 똑같습니다. 자, 상단 그림에서 이 공로가 있는데 아래 갑토지, 을토지가 있어요. 우리 통행을 위해서 갑토지의 지역권을 취득했습니다. 그럼 을토지가 도움을 요청해서 요역지라죠. 갑토지가 도움을 승낙해서 승역지랍니다. 그럼 지역권은 요역지를 위한 종된 권리, 종속된 권리입니다. 따라서 우리 지역권을 요역지, 요역지를 병에게 매매해서 요역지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가면 지역권도 등기 없이 따라가는 거죠. 그게 아래 법조문 이백구십이 조, 자, 일 항에서 지역권은 다음 초록색 글씨 보이죠? 요역지 소유권을 부정하여 이전합니다. 다시 상단 그림에서 이제 우리 병에게 요역지를 매매한 게 아니라 병에게 요역지를 빌려줍니다. 지상권이나 전세권이나 임차권을 설정해서 병이 요역지를 사용하면 지역권도 병이 행사합니다. 그리고 한편 요역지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에 저당권 설정될 수 있죠. 그럼 이 저당권은 요역지를 위한 종된 권리, 지역권에까지 그 효력이 미칩니다. 그게 아래 법조문, 자, 이백구십이 조 둘째 줄에 이제 파랑색 글씨 보여요? 자, 파랑색 글씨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 목적이 됩니다. 이게 다 파랑색들이죠. 이제 그러나 다른 약정에서 약정에 따릅니다.
그 다음 아래 이 항, 이 항에서 자, 지역권은 요역지가 주된 권리죠. 주된 권리에 분리해서 양도 안됩니다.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 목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상단의 그림에서 자, 우리에게 요역지가 있는데 요역지는 내버려두고 요역지와 분리해서 지역권만 양도할 수 있나요? 요역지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종된 권리, 지역권만 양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요역지와 분리해서 지역권에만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다시 주의하세요. 자, 요역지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의 저당권 설정할 수 있죠. 그럼 그 저당권은 종된 권리, 지역권에도 미칩니다. 반대로 요역지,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종된 권리, 지역권에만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당권 설정할 수 있는 권리는 딱 두 가지, 지상권과 전세권만 가능하죠. 지역권 X입니다. 그 빨강색에 다시 이 항, 이 항에서 지역권은 요역지 주된 권리에 분리해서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 예를 들면 저당권 등 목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종성을 꼭 잘 기억하세요. 자, 문제 이 번입니다. 지역권 설명 틀린 거죠. 기억. 지역권도 물권이라 재산권이죠. 그러면 상속, 상속에 의해서 취득할 수 있답니다. 니은, 요역지, 주된 권리, 주된 권리에 분리해서 지역권, 종된 권리만 양도할 수 없습니다. 요역지는 가만히 있는데 지역권만 움직일 수 없죠. 그러니까 몸은 가만히 있는데 그림자만 움직일 수 없어요. 그건 귀신입니다. 다음 디귿, 토지 불법 점유자는 통행지역권 시효취득 주장할 수 없습니다. 리을, 공유자 일인이 지역권 취득한 때 그럼 다른 공유자 함께 취득하는 거죠. 예, 틀린 거라 기역, 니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어서 지역권의 불가분성을 좀 공부하겠습니다. 이건 공식대로 딱 이제 외웁니다. 자, 공유관계에서 지역권이 이십 년 소멸시 걸리는데 소멸시효를 중단 정지시킨 것은 공유자 일 인에 대한 사유가 있으면 돼요. 반면 지역권도 이십 년간 취득시할 수 있죠. 그럼 취득시효나 취득기간을 중단시킬 때는 공유자 전원, 즉 모든 공유자에 대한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색깔 네모 잘 보세요. 자, 지역권이 소멸 안 해. 소멸 안 해는 공유자에게 유리하죠. 그럼 공유자 일 인에 대한 사유가 있으면 돼요. 밑에 보면 지역권을 취득 못해. 취득 못해는 공유자에게 불리하죠. 그때는 공유자 전원, 모든 공유자에 대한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이 공식대로 딱 보세요.
자, 문제 삼 번입니다. 지역권 설명 옳은 거네요. 자, 기역. 지상권자도 적법 점유자죠. 시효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시 기역. 지상권자는 인접토지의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점유자는 못하는 거죠. 근데 지상권자는 적법 점유자라 시효취득할 수 있습니다. 니은. 지역권은 요역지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 안 되죠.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 목적을 할 수 없다 했습니다. 자, 디귿 주의하세요. 요역지가 수인의 공유인 경우에 그 일 인, 일 인에 의한 지역권, 다음 소멸시효 정지. 그럼 소멸 안 해. 유리하죠? 카페 일 인, 일 인 맞아서 유리하니까 일 인 맞았습니다. 근데 다시 근데 뒷부분이 틀렸네요. 다시 디귿. 요역지가 수인의 공유인 경우에 그 일 인에 의한 지역권 소멸시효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효력이 있다죠. 이건 유리하니까 일 인에 대한 사유만 있으면 효력이 있습니다. 제일 그때 없다가 틀렸네요. 어렵습니다. 자, 리을. 토지공유자 일 인은 지분행안에서 그 토지를 위한 지역권. 그럼 지역권은 물권이죠. 그럼 일 인, 공유자 일 인이 지역권을 소멸하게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래요? 지역권 소멸은 물권행위 처분행위라 공유자 일 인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옳은 거라 정답은 사 번 기역 리을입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지역권 설명 옳은 거네요. 자, 기역. 지역권은 요역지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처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문이 많이 반복된 건 그만큼 시험에 많이 나왔단 말이고 올해 또 반드시 나옵니다. 일단 기역은 맞았습니다. 니은 소유권에 대한 소유물 반환 청구권에 관한 규정은 지역권에 준용되지 않죠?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까도 나왔죠? 지역권은 물권적 청구권 중에 반환 청구권이 없습니다. 점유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죠. 단티급 통행 지역권, 지역권이 종된 권리죠. 그럼 종된 권리를 주장하려면 주된 권리가 있어야겠죠. 주된 권리. 다시 디귿 통행지역권을 주장하는 사람은 통행으로 편익을 얻는 요역지, 주된 권리, 주된 권리가 있음을 주장 증명해야 됩니다. 할 필요 없다가 틀렸죠. 자, 리을 자기 소유 토지에 도로를 개설하여 타인에게 영구적으로 사용하도록 약정하고 대금을 수령한 것. 그러니까 갑과 을이 이런 행동을 했거든요. 이런 행동을 하고 자기들이 뭘 하는지 몰라요. 이게 전세권인지 임대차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법원에 갔더니 그 뒤에 법원에서 그건 지역권 설정에 관한 합의라고 볼 수 있다죠. 이건 지역권 설정에 관한 합의라고 법원이 일러준 겁니다. 그래서 옳은 거라 정답은 이 번 기역입니다.
오 번입니다. 지역권 설명 틀린 겁니까? 기역 요역지는 일필토지 일부로 상관없다. 앞에 승역지죠. 승역지는 일필토지 일부도 가능하죠. 니은 요역지 지상권자는 자신 영유권 범위 내에서 지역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디귿 공유자 중 일 인이 지역권을 취득한 경우 다른 공유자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지역권 취득한다죠. 불가분성. 일 인이 취득하면 다른 공유자 취득합니다. 리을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하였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요역지 소유자는 도로 설치로 인해 승역지 소유자 입은 손실을 보상해야 된다죠. 유상입니다. 손실을 보상해줘야 됩니다. 틀린 거라 정답이 오 번입니다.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 자, 육 번 지역권 설명 틀린 거죠. 기역, 지역 요역지가 주된 권리죠. 주된 권리 소유권 양도 넘어가면 지역권, 종된 권리도 등기 없이 따라가죠. 종된 권리 지역권도 원칙적으로 이전된답니다. 주된 권리 따라가겠죠. 등기 없이 따라간다. 이전됩니다. 부종성이었죠. 자, 니은 주의하세요. 어렵습니다. 점유로 인한 지역권 취득기간의 중단. 그럼 지역권을 취득 못해 불리하죠. 그럼 공유자 전원, 전원. 다시 중단은 지역권 행사는 모든 공유자 맞았어요. 전원, 전원. 모든 공유자에 대한 사유가 아니면 그 효력이 없다. 그 말이 모든 공유자를 중단시키란 말이죠. 맞았습니다. 디귿 어느 토지에 대해서 통행 지역권, 지역권은 종된 권리죠. 그럼 종된 권리를 주장하려면 주된 권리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 뒤에 그 토지 통행으로 편익을 얻는 요역지 주된 권리가 있음을 주장 증명해야 됩니다. 맞았습니다. 리을 승역지관에서 통행지역권을 시효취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요역지 소유자는 승역 소유자에게 승역지 사용으로 입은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 했죠. 유상입니다. 손실 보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린 거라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역권도 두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오늘 반드시 정리하는 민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민박 즐겁게 즐기셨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